영덕대게를 즉석에서 쪄 드린다는데 돈이 없어서 슬픈 우리는 그냥 저걸 지나칠 수밖에 없습니다. 백원일 씨,
예.
지금 그 심정이 어떠시죠?
대게를 대게 먹고 싶습니다.
대게를 되게 먹고 싶지만 우리는 그럴 수 없습니다. 왜냐? 우리는 개 그지기 때문이죠.
그지?
그지 여행 중인 구지백이었습니다. 자, 오늘 몇 일차죠?
오늘 육 일차입니다. 해안길을 따라 걷는 거는 그래도 할만했는데 산길 따라 걷는 건 진짜 죽을 것 같지만 해변을 향해 가겠습니다.
해변을 향해.
장사 해변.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오예 오예.
씻지 마! 장사 해수욕장. 음, 도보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이십오 킬로미터로 나오는데요? 예, 오늘도 큰일 났다는 소리겠죠? 여기는 영덕 해맞이공원입니다. 휴게소 같이 있어서 계란을 샀습니다. 냠냠냠. 아침밥 대신 계란을 먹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모셔봤습니다.
뭐야?
모험가 백원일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더위를 많이 타는 사람입니다. 지금 인도도 갔다 왔지만 더위에는 취약해요. 그래서 쉬는 겸 밥집을 찾아봤는데 하나도 없습니다. 다 대게를 팔고 오리를 팔아요. 저희는 돈이 없거든요. 편의점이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건지 깨닫고 있습니다. 편의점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편의시설에 대한 중요성,
지에스 이십오도 사랑해요.
우리 주위에 있는 것들을 좀 더 소중히 여기자 라는 백원일 씨의 말이었는데요. 다음번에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삐삐삐삐삐.
어이가 없네. 개.
가는 길에 편의점밖에 없어서 편의점에서 이렇게 도시락을 샀는데요. 이렇게 싹 바다가 보이면서 저는 통모짜 불닭 덮밥, 얘는 제육덮밥에 만두. 잘 먹겠습니다. 떨어진 것 같아요.
이게 아, 근데 어떻게 해도 이거 흔들림을 잡을 수가 없다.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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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쿵짜자 쿵 대박. 이 동상 이런 게 벌써 몇 개가 있었는지 몰라요. 게, 게, 게. 하지만 우린 대게를 먹을 수 없죠.
아니야?
민망해서 못하겠어. 대게 거리입니다. 대게 거리. 우린 먹을 수 없어요. 확실히 사람이 북적
북적 북적.
식당에 있다고는 하시는데 아니구나. 이제 진짜 마지막 포항에서, 아, 영덕에서 포항까지 마지막 해안 도로를 향해 끝나갑니다. 끝나가요.
빰 빰 빰 빰.
아니야. 약간 여기 이제 이십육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요. 여긴 허허 벌판입니다.
네, 아니 아직 물에 잠겨져. 아, 아.